그에 주었고요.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뭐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다른 데를 가볼까? 아요, 오, 난 집은 다 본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저장 한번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그 뭐 어디지? 벨린 요새? 뭐 감시탑 가면은 있다고 그러던데. 아까 그 볼로아가 나한테 얘기 줬는데. 아, 진동이. 볼로아가 뭐 열쇠를 탑에 가면 얻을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탑을 가야 되는데 일단 저기 감시탑이고. 음, 뜨뜨뜨. 아, 저 앞에 있는 애가 얘기 안 걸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Newcomer, you're so full of life.
음, 메라스에 대해서 알고 있어?
Avoid him. What kind of person spends all their time talking to a corpse? But even for madmen like him, there is still something like inner peace.
음,
He's not quite at peace, though, but you should still not disturb him.
날벌레에 대해 얘기해봐.
A flying Daedroth? How can he even fly with such an unshapely body?
데이드로스라고? 음, 스테메, 스펜다드 경비병을 보지 못했나?
Vigilance. Weaklings like you? One such tried his luck with the flying worm a while ago. Some screaming was heard, and then <laughs> nothing. If you don't want to meet the same end, you should learn your place in this world.
요새에 들어갈 방법은?
Take the key from the captain. He's always up in one of the watchtowers.
감시탑에 있다.
Until next time.
음, 그럼 여기 있다는 소린데. 어, 여기 가려면은 뭐 타워에 아까 볼로가 타워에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타워 쪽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여기 볼로 집이지. 이 타워가 아닌가? 저 감시탑이니까 감시탑에 있다 그랬죠? 감시탑에 갑시다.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여기 아닌데 어디 가냐? 어? <laughs> 사람인 줄 알았네 이거. 무덤이네. 쏘리. 메마른 시체 라픽. 뭐 그 여자 뭐 무덤 뭐 찾아달라고 그랬는데 몰라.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 무덤이 한둘이야. 지금 널린 것만으로도 겁나 많은데. 여기가 가, 감시탑이고.
Yes.
음, 짐작 가는 곳이 있나?
I'm sorry, but no. However, I'm certain they're not in this area. I've been searching here for years.
음, 여기 아예 없다. 그럼 멀리 있다는 거네.
Until next time.
음, 그래 알았어. 아니 감시탑에 누구 뭐 경, 음? 음, 경기병인가 경계병인가 있다고 하네요.
여긴가. 자네 여기 사나? 자네 여기 사나? 내가 할 말이 있다네. 자네 콜드 하버. 그럼 맨 위에 있다라는 거네요. 자네 여기 없네. 여기 아니야? 골라도 잘못 골랐군. 미런. <laughs> 여기 아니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빨려 들어간다. 시간의 폭풍 속으로. <laughs> 시공으로. 그렇지. 이 여기가 아니라는 거네요. 네, 여기로 들어갔냐? 여긴가? 여기 맞아? 아, 어디 들어간지도 모르겠어. 여기 또 혹시 또, 또 갔던 데인가? 설마. 설마 여기 들어갔는데 또 없으면은 이번엔 기억해놔야겠다. 좀 들어간대. 어, 여기 조금 살짝 들어간 데죠. 와, 와우. <laughs> 갔던데 또 들어갔어. 야, 이야, 이야, 이야. 아, 빠르게 왔다. 좋아. 가운데 홀이 뚫려있는 이유를 알았어. 어, 가운데 뚫려있는 이유를 알았어. 그러면은 여기도 아니고 여기 아닌데? 뭐야? 어? 응? 아, 여기야, 여기야. 어. 여기, 여기를 가야 되는 거야, 이제. 아, 생각이 안 나. 둘 다 다 파여져 있어가지고. 아마 여기겠지 뭐. 아, 다르네. 아, 여기 관이 있네. 여기네. 어, 아까 저쪽에 통이 있었죠? 여기는, 어, 관이 있네. 여기네. 나와, 이 <laughs> 자식들이. 도움도 안, 되, 안 되면서 몸싸움은 거의 뭐, 어? 냉기정령급으로, 어? 몸빵이 되어 있네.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되죠. 있을 거야, 이제. 있어야 돼. 꼭! 제발, 지금, right now. 있다. 안녕하세요.
Be gone, swine, or should I tear you apart?
사더라, 이 자식아. 뭐?
Be gone, swine, or should I tear you apart?
새끼가 <laughs> 뭐라고? 뭐가 찍혀져? 새끼야? 뭐가 찍혀? 너 배때지를 찍혀보고 싶어. 화염으로 그냥, 어? 구워주고 싶나, 저게. 자식이 말이야. 오케이, 요새 열쇠 먹었네요. 스키버 꼬리를 왜 가지고 있는 거요? 아, 여기 있는 스키버를 잡았나? 음, 그럴 수도 있다. 스코, 음. 도로로로로로로. 대장 죽었다, 이제. 경, 경비대장 죽었다. 이곳은 이제 나의 것이다. 내가 통제, 통제하도록 하겠어. 음.
오케이. 됐고, 여기는 안녕하세요? 음, 여기 맞냐? 어, 아, 여기 맞네요. 아, 저 용이 있네. 저, 나 봤어, 지금 날개. 날개짓 하는 거 봤어. 저 자식을, 지, 뭐야, 잡아야 된다는 건가? 음흠. 어, 거, 지나가겠습니다. 예. <laughs> 요새. 여기가 그 요새네요. 앞에 뭐야? 어, 여긴 어딘가? 오우, 오우, 워우, 워우, 워우. 워우, 워우. 워우. 꺼지라. 돌아가. 아니, 정령아, 널 쏘는 거 아니었어. 아, 센데, 근데? 초급, 이게 초급 마법이라고? 얘를 센데? <laughs> 얘네가 초급 마법이라고? 이렇게 센데? <laughs> 얘네가 이렇게 센데 초급 마법이라고? 에이, 너무 센데? 이 정도면 개꿀이지. 초급인데 저 정도면. 초급인데 저 정도면은 엄청 센 거 아니야? 어? 오, 헤매, 헤매에 있는 반딧불? 이건 또 뭐야? 하나가 불러내어 시전자를 백십오 초 동안. 오, 일단은 밝히는 거니까 가져가고요. 여긴 또 어디야? 어, 뭐가 뼈 소리가 나는데? 어, 깜짝. 어어어어어어. 개, 자식이. 니가 벌레야? 개가 아니야? <laughs> 벌레, 벌레가 아니야? 개야? 아니, 개, 개가 아니었어? 벌레야? 아니, 저기 책 있다. 해골. 뭔 책이야? 라자와 검은 올빼미? 나 이거 먹으려고 왔냐? 처녀의 피를 씻어라. 뭐야? 여기 뭐 보물 있지 않을까? 응? 없어? 나 그냥 온 거야? 끝이야? 그래. 뭐 끝이라 그러면 뭐 끝이겠지 뭐. 일단은 여기서 어, 파밍을 좀 할게요. 누구야? 누가 몰락바를 숭배하라고 그랬어. 내가 숭배하지 말라고. 내가 안 되겠군. 나와라. 저 정령들이 이제 사라진 것 같거든요. 어, 나, 나와라. 나와라. 냉정. 냉정 투. 냉정 원, 원투, 원투 펀치 좋아. 자, 원투 펀치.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너가 약하다는 걸 몸소 내가 보여주도록 하자. 자, 처리해. 처리하라오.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그래. 그거 진짜. 자, 똥침. 그렇지, 똥침 덤이고. 좋았어. 데이들이 활 가지고 있네. 와. 저거 맞았으면 나 한 방 아니었냐? 정도면 나 한 방이었는데. 여기 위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뭔가 이쪽으로 가면은 보스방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누구세요? Who are you? Who are you? 와우, 저리 가라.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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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우와, 저 뒤에 있는 거 눈갱. 아, 내 눈. 정령들 나와. 그렇지. 가만히 있어. 어, 책도 있다. 뭐야? 눈부신 화염? 오, 눈부신 화염. 오, 작은 화염구가 불러내서 무차별으로 공격한다고? 어, 저건 좋은 것 같아요. 눈부신 화염. 어, 좋아. 이거 써보자. 카짓은 들었다. 아까 카짓은 보았다 아니었냐? 연재, 연재야 저거? 나와. 꺼져. 정령아, 다 좋은데 제발 내 갈 길을 막지 좀 말자. 저리 가. 저리, 저리 가. 그렇지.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응, 레벨업 찬스. 오지마. 레벨업 할 거야. 오지마, 오지마. 마력의 소름, 소용돌이? 이건 또 뭐야? 아, 필요 없네요. 일단은 불, 불쪽 찍읍시다. 불쪽. 저기 위에 거. 그을린 돼지, 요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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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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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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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찢어, 찢으라, 찢으라, 찢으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렇지, 뒤로 뺐죠? 좋았어. 여기서, 어, 여기서, 원격이랑 이거. 아, 그거 써보자. 뭐라고? 화염 머시기? 화염 머시기였는데? 아, 있다. 눈부신 화염. 야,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원시마력 소각. 와우! 와우! 와우, 뭐야? 요. 지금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거죠. 야, 센데? 여기는 근데 뭔가 보스방 분위기 나지 않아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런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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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와우, 와우, 처리하라, 처리하라. 아, 아. 저장은 했냐? <laughs> 저장은 했나, 나? 저장은 했나? <laughs> 아, 저장은 했네. 그래. 그래, 가자. 어? 설마. 에이. 김치 폭발. 김치 폭발이다. 가세요. 예. 에이. 역시 여러분들 저장은 어떠, 어, 어떻게 해야 된다? 꼭 해야 된다. 안 하면 나처럼 된다. 고통전이? 나 저거 있는데. 일단은 화염 배우고요. 나와. 제발 좀 끄져. 내 앞에서 제발 좀 가, 가줬으면 한다, 너네. 이거 한번 써봅시다. 눈부신 화염. 좋은데? 막 하늘에서 막 별똥별 떨어진, 아니야, 그 화염구 막 떨어지는데? 너 아닌데? 일단은, 네, 고대 불꽃, 어? 뚫었어. 오, 한 명 뚫었어. 그렇지, 그래, 그렇지, 이래야지. 오, 좋아, 한 명 좋아. 저렇게 해야지. 눈부신 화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것도 한쪽은, 어, 요거 원시마력 써주고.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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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에이, 개쓰레기야. 아홉 시야, 자식아. 와우. 우리가, 그래. 어, 너도 관짝이야. <laughs> 어, 너도, 너도 관짝이야. 어, 관짝이야. 그 견습이라서 약했네. 아, 미미했네. 견습이어가지고. 자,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오. 아, 미친 한방. <laughs> 네. 너무 센데? 안 되겠다. 몸빵을 세워놔야겠어요. 저 녀석이. 자, 자, 몸빵이다. 자, 양쪽으로 막아. 레벨업 차. 좋아. 아까 그 레벨업 하려던 거였죠? 올라가고. 이렇게 올리고. 때려, 때려, 때려. 저 자식이야, 저 자식이라고. 저 앞에 있는 애라고. 눈 똑바로 봐. 앞에 있는 애라고. 아, 제발. 미친. 이 자식아, 제발, 이 자식들아. 앞을 봐. 멀리 보지 말고. 목표가 앞에 있는데 앞에를 안 보고 있어, 아무도. 아, 이 녀석들 진짜.
쟤네가, 제가 세요. 지금 뭐 데, 데이드라 가지고 있어. 헛, 헛, 레벨업 샷. 이번에 저장해야겠다. 헛, 헛, 천체지변 저런 거 찍어야 돼. 이렇게 하고 원시마력에 소각 들고 저장해. 아, 음, 원시마력 들고 저장해. 때려 때려 때리라. 그렇지. 아까 그렇게 했어야지. 와, 데이드리 가지고 있어요. 셀 수밖에 없다 저거는. 여긴 나중에 옵시다. 여기는 네, 마지막에 갑시다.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그, 그 아까 말했던 뭐지? 그 데이드라, 데이드, 어, 데이드릭 있을 것 같은데. 데이드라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내려가서 아까 가려고 했었는데 오른쪽, 네, 저기, 저기 뚫기만 해놓고 안 갔었죠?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옆에 관도 있네. 아, 레곤 있네. 오케이. 무대기. 아, 쓰레기. 저 녀석도 골렘 먹으면 우억거리냐? 선수들도 먹을 거 있네. <laughs> 자는 데에다가 술병 올려놓고 저 베개야 저거? 이거 베개야 이거? 이거 자는 데 맞아? 베개, 베개가 술병이야. 얼마나 술을 싸 마셨으면은, 얼마나 많이 마셨으면은 저걸 베개 삼아 베고 자는 거야. 저러다, 저러다가 머리 쾅 찍으면은 유리 깨지면서 이제, 어, 머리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업고 이제 올라가면 되겠네요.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돈도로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 여기 아까 아래 그 거기냐? <laughs> 거인 자식들 저거 올라오기 바빠 저거. 빨리 안 올라올래? 오케이, 티피 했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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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저 뭐야? 니가 전쟁광이야 니가? 니가 전쟁광이야?
우리가 김치 폭발은 너의 그 한발 데미지보다 세다. 이 자식아. 어디서 내 앞에서 그, 어? 엄청난 약한 공격을 해대는 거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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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예, 가시라고. 예. 가는 길 고이 모셔줄게. 아! 아, <laughs> 말이 또 있었어. 아, 궁수가 또 있었어. 아, 궁수가 있었다. 빼자, 빼자, 빼자. 빼자. 궁수 있다, 궁수 있다, 궁수. 저리가. 저리 가. 저리 가. 자, 궁수도 있다. 잘 보고. 어. 내가 저걸 못 봤다, 야. 너네가 때리고 있어봐. 말 없는 자의 말로. 매직 하급 포션 저런 거 필요 없어. 매직 재생이 빠르기 때문에 나와, 나와, 나와. 이렇게. 이 녀석도 어? 그나마 활 데미지가 센 거지. 그냥 원빵은 약하단 말이야. 이건 또 뭐야? 나중에 여기로 내려가라는 건가? 저기 아래 책도 있네요. 오케이. 아래, 아래 가봐야겠다. 아래 책도 있네. 이게 폭격? 아, 이거 나 배운, 배운 땅 해놓고서 안 했구나. 아, 멍청한. 파편. 오블리비언의 점지자? 어? 나 이거 있었어? 어? 응? 응? 어? 소환. 그치. 오블리비언의 점지자. 이건 또 뭐야? 오, 좋아. 나 저거 있었어? 나 저 파편 언제 먹었지? 어? 당신은 누구인가? 당신은 그 설마 그 배르나쿠스인가 자네가. 오블리비언의 점지자 한번 소환해볼게요. 세보, 이름만 들어도 뭔가 세 보여. 이 녀석 세 보인단 말이야. 그래. 그래. 누구야? 아, 너야? 어, 그 아이. 어, 우리 아이. 어, 좋아. 어, 안 들어가죠. 저 우리 아기. 그래. 아, 그 우리 아기구나. 아. 야, 하품하지 마. 나도 하품 안 하는데 네가 뭐 소환돼가지고 한 번에 하품하는 것 보소. 원시마력 소각. 들어와.
자, 배르나쿠스 안녕하신가? 자네가 그 베르나쿠스인가?
Welcome, Vigilant of Stendarr. Once again, my name is Vernaccus. I am the Bane of Kine! You humiliated me before, but now I will repay you a hundredfold!
너 맨 처음에 만났던 그 개지. 너 그 다크소울에 나오는 그 머리랑 상자랑 싸우던데? 멍청한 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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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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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힘을 보여줘. 아이, 또 안, 안 먹어. 오, 미친. 저리 안 꺼져? 베르나쿠스 저희 개, 개가, 와, 미친. 오, 미친. 나는 그렇, 저렇게 안 세더니, 오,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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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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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하라. 진정하라. 자, 나와, 생권. 내 놈의 힘이 필요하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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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생권, 너의 힘이 필요하다. 자, 좋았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어디 갔어? 아, 겁나 박네, 진짜. 아우. 다른 애들보다 더 센 거야, 너가? 그렇지. 베르나, 아니, 저 누구야? 자, 생권 보여줘. 너 힘, 아니, 미친. <laughs> 생권이 당했다. <laughs> 도망가라. 생권이 당했다. 생권이 당했다. 도망가라. 우리의 믿을만한 우리 생권이 당했다. 이야, 미친 원딜 놈들아. 공격 좀 해라. 미친놈들아. 됐어. 한 턴 쉬고. 자, 냉기전이 한 번 더 소환한다. 나와, 나와, 나와. 아! 야, 니 무빙은 다 간파했다, 이 자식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베른도 개, 개쎄. 어? 겁나 계약해 보이는 최약체인데 겁나 세. 역시 우리 그 누구야, 그 몰락발 드래곤이 제일 갸쓰레기였어. 겁나 세. 몰락발 드래곤이 우리 애들, 어? 우리, 어? 얼음정령 겁나 못, 못 잡았었는데 얘는 두, 몇 방이 그냥 빵 끝내버리잖아. 잘가. 인사를 나누도록 하지. 넌 누구라고? 내 하인이다. 똥침을 놔주도록 하지. 자, 한 번 더. 똥침. 잘가. 어. 그 굴욕 내 하인에서 살도록. 음, 좋았어. 내 하인에 있도록. 베르나쿠스와 볼로어. 볼로어의 활? 오, 이거 뭔가 필요할 것 같아. 화염마법. 오, 화염마법 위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이거 가져가 보자. 선창가의 관문 열쇠. 배르나쿠스. 좋아요. 배르나쿠스 이제 소환하자. 자, 오케이.
좋아, 배르나쿠스. 자, 내 놈이, <laughs> 내 놈이 앉아야 될 곳은 여기가 아닌데. 음, <laughs> 내가 여기 앉아야 되는구만. 그래. 어우. 야, 어린애가, 어린애가 아니야. 나랑 키 비슷한데? 아니구나. 네가 좀 크구나. 아, 네가 좀 작구나. 그래. 음, 배르나쿠스 역시 약해요. 우리, 우리 최약체. 음. 여기면 일로 내려가라고 하는데, 오, 안 죽을까? 안 죽네. 자, 오, 반딧불. 히스트 유리병. 주날의 유체? 주날 유체는 또 뭐야? 자, 관, 숙련 등급. 아야. 아야. 저기다. 아, 사이다. 음, 좋아. 여긴가? 여기다. 아, 좀 더 아래군. 여기다. 아니야, 더 아래야. 나 숙련 등급이 더 안 되는 것 같아. 아니. 됐다. 자, 이렇게 하고, 받고, 에보니 방패도 있네요. 뛰어난 보호막 있고요. 횃불. 아, 음. 헛, 어. 자, 호, 따, 따. 아, 미친. 저. <laughs> 여러분들 레고를 조심합시다. <laughs> 미친. 전선 라인도 레고는 사람이 아니야. <laughs> 와. 레고 데미지 실화? 레고 데미지 실화야 저거? <laughs> 저 레고 데미지 실화야? <laughs> 미쳤네. 레고 데미지. 헤이스트 유리병을 얻었네요. 어허, 체력 재생 속도. 근데 나는 이게 법사니까 이게 더 좋아요. 아, 더 아래야? 안돼, 내 라피. 됐다. 오케이. 피 묻은 누대기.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 괜히 이걸로 온 것 같은데. 저장을 하자. 다시 또 죽을 순 없다. 자, 체력이 또 없거든요. 음, 이게 문제였나. 자, 됐어. 자, 레고, 레고, 아, 따. <laughs> 미친 레고 데미지 실화야, 저거?
와, 레고 데미지 미쳤네. 어, 여기 아니네. 반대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제가 클리어 했죠. 이제 베르나쿠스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인이다. 이제 데이드라는 내 소나기 있다. 이제. 아싸. 아, 데이들이 소환해놓으면은 데미지인가였나, 내게? 좋아. 베르나쿠스를 유용하게 한 마리 정도는 소환할 수 있겠어. 너네 이제 분량 반쯤 사라졌다, 너네. 어. 근데 물량 사라졌다. 어. 아기 hi. 자, 볼로어한테 갑시다. 볼로어의 활. 자, 볼로어 어딨지? 여긴가? 여기군. 자네. 오.
The wind is changing. I hope it will be a fair wind.
자, 힘을 불려주게.
This is my good old bow. After all this time, it still hasn't changed. Yes, I will help you. I'm tired of knife <laughs> throwing anyway.
같이 가지.
Lead the way.
브리드 웨이. 뭐야, 뭐, 뭐요, 뭔 소리야? 지금 뭐, 여러분들 뭐 소리 들렸어요?
I'm right behind you.
뭐 소리 들지 않았어? 뭐 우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 내 구역질 나는, 구역질 내는 소리?
So what do you want me to carry?
어? 내가 들은 게 지금 잘못 들은 게 아니지?
Lead on.
이 새끼. <laughs>
I've got your back.
어, 뭐야? 아, 너냐? 오빌리언 점지자, 저이씨.
The wind is cha-
I've got your back. All right, what is it?
아오.
What do you need?
아오.
The wind is changing. I
So what do you want me to carry?
아오. 내 놈인가. 일단 껴보자.
You lead. I'll follow.
깜짝아, 이씨.